안녕하세요, 뷰티풀입니다. <laughs> 제가 오늘 가족들하고 여행을 왔는데 다낭으로 풀빌라를 빌렸어요. 3 bedroom 빌라를 빌렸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제가 조금 있다가 영상 하나 넣어드릴 건데 안에 실내 내부 보여드릴 거고요. 지금 저는 여기에 딸려있는 풀빌라에 나와 있는데 그 전에 제가 보여드릴 게 있어요. 인싸템. 저는 원래 물에서 눈 뜨는 게 취미고 특기인 사람인데 이번에는 조금 예쁜 거 가지고 싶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갖고 온 게 있거든요. 짜잔! 이거 물안경이거든요. 이거 블링투오라는 제품이고요. 한국에 들어와 있는 매장이거든요. 강남 신세계에 있다고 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새 거죠? 지금 갖고 왔어요. 이거는 저희 언니 선물 주려고 제가 갖고 온 건데 이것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사실 핵인싸템 보여드리면 요렇게 생겼거든요. 앞에 뭐 붙어있나 봐. 이거 떼어야 될 것 같아. 근데 요렇게 생겼어요. 뒤에는 스마일이라고 써있어요. 그래서 이걸 쓰면 약간 제가 써볼게요. 머리가 다 망가지겠는데 요런 느낌? 어때요? 애기들만 쓰는 게 아니야. 어른들도 쓰는 거예요. 요렇게? 요런 느낌이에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나만 귀엽나? 그래서 이렇게 머리에 올리면 요런 느낌이거든요? 어? 너무 귀엽죠? <laughs> 그 다음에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이건 진짜 핵인싸. 저 이거 사고 싶어서 엄청 노래를 불렀던 제품인데 품절돼가지고 못 구하다가 나오기 직전에 겨우 구한 제품이거든요. 이렇게 이것도 새거 보여드릴게요. 지금 첨벙첨벙 언니 난리 났네. 저도 지금 너무 신나는데 이거 먼저 하고 <laughs> 보여드리려고. 그 다음 보여드릴 건 핵인싸템이죠. 이거 요렇게 생겼어요. 너무 예쁘지 않아? 뒤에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거 한번 쓰고 보여드릴게요. 이게 제 거거든요. 저건 언니 선물 준 거고 제 거야. 아, 앞에 이렇게 필름지가 이렇게 들어있어서 이걸 떼면 이렇게 돼 있네요. 필름지 진작 뗄걸. 일단 필름지 떼기 전에 먼저 보여줄까? 필름지 떼다가 다 지나갈 것 같은데? 먼저 보여드릴게요. 어때? 핵인싸 맞지? 너무 귀여운데? 완전 귀엽지 않아요? 어? 이렇게 해서 머리에 얹으면 진짜 너무 귀엽지? 나만 귀여워. 요거 제가 물속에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기 풀빌라도 보여드릴게요. 여기 풀빌라 나오면 이렇게 생겼어요. 변이가 수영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베드가 있어요. 여기 방이 있어요. 너무 좋아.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가까이서 보여드리면 약간 요런 느낌? 요런 느낌이에요. 여기 스마일 모양이 있어요. 근데 얘는 약간 홀로그램이 들어가 있어요.
사실 제가 오늘 화장은 그때 워터프루프 보여드렸잖아요. 그거 했거든요. 그래서 절대 안 지워질 만하게 화장해서 아마 그대로 있을 거예요. 제가 한번 물에 들어가서 보여드릴게요. 사실 저 지금 이거 방수 케이스거든요. 선물 받아가지고 물에 담갔다 빼볼까? 대박! 그대로죠, 여러분. <laughs> 물의 높이가 요 정도 되는데 제가 한번 담궈볼게요. 저랑 같이 한번 들어가 볼게요. 찍혔나 모르겠네. 진짜? 잘 찍혔나? 언니도 같이 들어. 언니 머리 썼어? 눈에 써봐. 자, 하나, 둘, 셋.